I would rather let this go
나이스. 아, 까비. 유미 잡았으면 이거 이제도 잡았다. 오, 야, 너무 센데?
than to bring it up again.
아! 야!
그리고 저 조합 상대로 사이드 막으려면은 이블린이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겼다고
사이드 압박 주고 이제 뭐
그 재미로 살지 뭐야.
사이드 압박 주고 뭐 얘네들 잡으려면은 이게 좀 더 게임 이기기 편하긴 해요. 지금 이 친구들이 게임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서 뭐 all AD 나와도 상관없다 이러는데 사일러스 닌탑 싸면 이거
망가지기 전까진 재밌게
소환사의
절대 못
놀자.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잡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고통, 그게 바로 너희들이 존재하는 이유야.
일단은 이블린 사일 구도는 솔직히 그냥 반반 성장으로 하면 돼요. 근데 사일러스가 이블린이랑 그냥 이 구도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솔랭이잖아 얘들아. 솔랭인데 사일러스가 카정을 들어오는 챔피언이다 아니다, 안 들어오는 챔피언이다. 그러면은 6레벨 구간까지 편하게 파밍할 수 있겠죠, 이블린 입장에서. 그러면 딱 6렙이 동시에 양쪽 다 찍혔을 때 상대팀한테 압박 가는 챔피언은 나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블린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이블린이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구간 마스터 구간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블린을 한번 캐리해봅시다. 좀 솔에이피여서 저의 위치가 조금 많이 중요해요.
내 차례는 고통을 위해서.
일단 블루 시작하고 풀캠프 동선 잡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일러스가 레드 시작을 하건 블루 시작을 하건 카정을 못 들어오는 건 알고 있어서 들어오면 그냥 죽여요. 아니면 반대편으로 뛰면은 캠프 한두 개 더 이득 봅니다. 속도 차이 때문에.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지. 긴장 좀. 끊이지 않는 비명소리, 존재의 의지.
오케이, 블루 쪽 캠프 다 먹었고 천천히 파밍하는 식으로 갈게요.
사랑과 지식, 열정은 지옥 천국을
이렇게 반방 성장만 해도 사실상 사일보다 캠프 도는 속도가 빨라가지고 웬만하면 이득입니다.
무엇이 그게 뭐냐? 그 알게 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쪽 dive각을 보고 있었는데 죽어버렸네요. 괜찮아요. 럽샷이랑 not bad. 윗바위게 챙겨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에 키아나 남는 턴이라 top dive 싹 가능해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박히면은 이거는 잡았습니다.
저들도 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게 잡았죠. 이거는 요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라인을 같이 밀어줍니다. 밀어주는 척 하면서 이제 경험치를 같이 먹어요.
고통
사실상 카밀이 텔이 없기 때문에 요 라인은 공짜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사일이랑 렙차 계속 벌어지면서 leveling 많이 하고 6레벨을 먼저 찍겠죠, 사일보다.
살아야 하는 법.
집 갔다 옵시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고통을 안겨줘.
자, 보시면은 사일러스 CS 20개죠. 저 31개고. 이게 제가 top에서 CS 안 먹었어도 분명 동시 시작하고 반반 성장한 건데 제가 캠프를 더 많이 먹었죠.
고통에 몸부림치는
그냥 천천히 굴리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급할 게 없습니다. 이래가 뒤지는 건 뒤지는 거고, 이거 뭐 어떻게 해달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가지고
여러분, 제가 잘 큰 게 아니에요. 확실한 각 아니면은 움직여줄 수가 없습니다. 저기 같이 있었으면은 제가 one shot 났을 수도 있어요. 제가 6이었으면은 뭐 가서 비벼주기라도 하겠는데 이미 제 위치가 보이고 시작한 시점이어서 딱히 막 제가 백업을 가서 바뀌었을 것 같진 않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그리고 비명소리는 던져버려.
만약에 제가 움직여서 막 도와줄 수 있는 거면은 저도 당연히 도와줬겠죠. 제 생각에는 견적이 애초에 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이번엔 또 누굴 괴롭혀줄까?
자, top 아까 전에 솔킬이 아니라 뭐야, 마오카이가 솔킬 따기 직전에 플래시를 빼는 걸 봤거든요. top 갱가 까비 트페 공 잘라갖고
고통의 끝을 보여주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러분 최대한 시야 압박만 주고 천천히 할게요. 지금 top dive각 나올 것 같습니다. 얘 이거 라인 포기 절대 안 해요, 이런 애들.
뻔한 쉽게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
학살 중입니다.
아, 뭐야!
적에게
아이씨, 타워으로 왜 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맴짓인데 이거? 살짝 아쉬워요 이거는. 여기 와드였는데? 뭐 알아서 하겠죠?
이제 내 차례다.
일단 미드 쪽 커버 가면서 CS 챙겨보도록 할게요.
고통이 없이는 참된 기쁨도 없지.
이쪽 백업각까지 한번 봅시다. 까비 트페가 풀 써가지고 이건 쩔수긴 했네요. 아쉽습니다.
고통은 한 톨도 낭비하지 않겠어.
사일러스가 6레벨 안 찍혔으면은 잡아볼만 했는데 어쩔 수 없죠. 그냥 남은 캠프 먹고 다시 천천히 합시다.
참된 기쁨도
지금 아래쪽 캠프가 다 살아있긴 하지만 지금 전령 챙기고 top타워 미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전에 핑크 지워놨고 미드 플래시 없으니까 미드 쪽 한번 들렸다가
조용히 해줄게.
저희 전령 챙기도록 합시다. top dive 하면서. 사일이 bottom 쪽에 보이기 때문에 top dive는 좀 편하게 칠게요.
숨소리를 따라가는
적을
마오카이가 저 기다렸으면은 좀 더 좋았을 텐데 이거는 까비. 전령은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이거 뺏기면은 <clears throat> 상대랑 격차를 좁힐 수가 없어서, 아니 벌릴 수가 없어서.
내가 그렇게 만들었어.
먹고 집 갔다가 bottom 쪽이나 mid 쪽 한번 계속 볼게요. 각은.
믿냐고? 전혀. 내 고통은 사랑의 수단이야.
자, 일단은 아이템은 메자이 샀고요. 요 판에 제가 좀 많이 잘해야 이기는 판이어서 좀 캐리하려고 샀습니다. 딱히 뭐 다른 템 나오는 것도 마간신 하나 정도여서 일단 요거부터 먼저 샀어요. 그래서 반 가르면은 kill은 계속 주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나이스. 이건 사일러스가 옆에 보여서 잡게 됐습니다. 자, top에 전령 뿌려서 좀 성공해 볼게요. bottom을 잡는 것도 좋지만 저쪽은 타릭이 있기 때문에 좀 잡기가 빡세거든요. 최대한 kill이 나올 수 있는 쪽으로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이 판은.
고통의 몸부림.
bottom을 풀어주면은 제일 베스트긴 해요. 근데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가서 최대한 이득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정확도로 어디 보자. 이 공허함은 이리 가까이.
자, 사일러스가 아래쪽에 보이기 때문에 top은 그냥 공짜로 민 것 같아요.
바로
나이스.
큰 고통을 몰고 돌아오마. 모두 돌아가니.
자, 이번에는 제가 top에서 잘 큰 걸 이용해서 아래쪽에서 좀 kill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 돌면은 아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궁이 안 돌면은 좀 잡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타릭이 노플이기 때문에 잡을 수 있겠죠?
더블
나이스. 은신해주고 바로 들어가면 안 돼요.
내 어둠
적이 미쳐 날뛰고 적 더블 킬.
어둠 속삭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날 찾고 싶어?
Nice. Bottom 쪽 가서 한번 카이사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끝났어.
아, 근데 방금 파란색 잘못 썼네? 일단은 이거는 큰 쓸지 얼마 안 남아서 여기 늑대 쪽 캠프 먹고 집 갈게요.
맛보고 나면 날 거부할 수 없게 될
아까 말했다시피 솔에이피라 캐리각은 나왔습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
픽부터가. 남은 캠프 다 먹고 그냥 용 천천히 준비합시다. 어차피 궁극기 없어서 지금 싸우는 거 별로 안 좋아요.
그 입구에 내가 싹 걷어내줄게. 어둠 속에선 모두 똑같아.
이거는 트페 궁 때문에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대충 이렇게 시야만 보고 귀환 누를게요.
아직 시작도 안. 내 각성기? 어, 타고났어.
이블린 템은 그냥 지금도 세요, 충분히. 파댕이는 2판 끝나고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번에는 용이 나오지만 제가 궁극기가 없어서 좀 자르는 식으로 해야 돼요. 이블린이 궁극기 없으면은 한타하는 건 사실상 조금 힘들기 때문에 천천히 파밍하면서 궁극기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궁이 없으면은 그냥 한타 자체가 좀 많이 힘듭니다. 일단 트페 궁 빠졌고 이러면 한타하기 굉장히 편하죠.
어디 네 능력 좀 볼까?
나이스. 잡았고.
목숨을 구걸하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다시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저는 더 안 가고 용 챙길게요.
아직은
방금은 미드에 3명이 보이는데 보티오 2명에서 아래쪽에 있었기 때문에 좀 암살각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영향력이
용 먹고 bottom 라인 밀라고 시키고 파밍해서 데캡 뽑아볼게요. 데캡 1000원 남았고, 아니 1100원 남았고.
룬전쟁을 다시 일으키려면 누굴 먼저 없애야 하지? 어두운 게 더 좋아.
집 갔다 옵시다.
딱 한 고치고 금방 올게. 이 땅에 고통이 그만하라고 아무리 외쳐도 난
일단 백 핑 좀 찍어줍시다. bottom 쪽으로 다 내려가는 게 보여서 이번에 저 궁원이니까 bottom 쪽 한번 가서 킬 내보도록 할게요.
이 갈증
시야에서만 사라져도 상대팀한테는 압박이 좀 많이 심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해야 될 거는 bottom은 뒤에 다 봐주고 있기 때문에 트페가 어차피 mid 선push하러 나올 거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쪽으로. mid 쪽 한번 여기서 암살각 한번 볼게요. 트페도 제약골이기 때문에 잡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거면 충분.
여기 핑크 여부를 모르기 때문에 핑크가 없네요. 일단 mid 쪽 다이브각 봅시다. 이러면
긴장.
나이스. 은신 다시 하고 천천히 다시 각 봅시다. 상대가 좀 많이 빨려 들어왔죠? 좋습니다. 메자이 풀 스택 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남은 캠프 먹으면서 라인 받읍시다. 이거는 저는 상대 쪽 들어갈게요. 블루만 카정하고 싶어가지고 블루만 털고 전령 같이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고통은 웃음소리를 만들어.
사라질 때 다가가.
제압되었습니다.
들리지 않는 비명소리, 내 존재의 이유지.
자, 일단 이블린은 잘 컸을 때 사이드 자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방금 트페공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 혼자 있는 카밀 한번 잡아보러 가볼게요. 귀환 좀 안일하게 타고 있으면은 바로 죽이면 됩니다. 일단 요 근처에 놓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트페공이 일단 없기 때문에 여기 카이사 오면은 그냥 잡을게요.
겁에 질린
만약에 핑크에 보였으면은 뺐을 텐데 핑크에 보인 건 아니어서 그냥 QER이면 죽습니다.
내 손톱으로 더 일그러뜨려줘.
그냥 여기서 아 뭐야, 나 은신 왜 풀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랑은 이 이블린이
자, 카이사는 플래시 없는 상태로 죽겠죠? 아래쪽 봅시다 저희는.
파괴되었습니다.
위험한 손바닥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제가 은신을 실수로 풀어가지고 좀 안 좋게 됐었네요.
어둠의 속삭임.
큰일 날 뻔했네. 이 덱 봐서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그냥 가면 안 되죠. 얘가 이거 지우려고 할 때 WQ 컷.
날 찾고 싶어?
사일러스가 저거 욕심 부릴 것 같았어요.
고통의 비명소리를 따라가 봐.
이거는 <clears throat> 전령을 타워에 밖에 그냥 두진 않아가지고 웬만하면. 자, 저는 요 뒤에서 백업 오는 애들 잠깐 보겠습니다.
행복에 들떠 있으라고 고통의 나락으로 추락시켜줄 테니.
바론 쳐도 되긴 하지만 바론 칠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 저희 팀이. 이러면 전 용 쪽으로 가면서 이제 카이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사 E 쓰는 거 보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는 아깝다. 카밀까지 있었네? 이거는 제가 카밀 생각 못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드디어 보여주는 거냐고! 어? 잡아줘 좀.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저도 리치베인 가요. 어. 아, 선템으로만 솔레이 피어서 데켓 간 거지? 자, 일단 방금 같은 경우에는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방금 같은 경우에는 좀 카밀 위치를 제가 몰랐기 때문에 좀 아쉽게 죽었던 것 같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극기 쟤한테 쓰기가 너무 아까운데?
바라는
그냥 가서 잡읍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난 그 진심이야.
그냥 죽어라 좀! 뭐?
살 중입니다.
어이씨, 너무 안 죽는 거 아니냐? 나이스. 이런 식으로 이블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승리.